자, 오늘은 화점 정석에 대해서 몇 가지 알아보기로 하겠습니다. 자, 화점 정석, 가장 기초적인 거, 가장 기초적인 화점 정석을 한번 배워보기로 하겠습니다. 자, 넉점이죠. 일단 걸치고, 자, 제일 먼저 기본적인 것은 여기까지고 1단계, 1개. 자, 그 다음에 높이 걸치는, 높이 굳히는 거 여기까지 가죠. 자, 여기 요 모양은 요 두 개, 요거 모양하고 이 모양은 가장 많이 나오는 기본 정석입니다. 프로들도 이거 외에는 화점 정석에서는 거의 변화수를 안 줍니다. 예. 가령 예를 들어서 이렇게 했다고 가정을 하고, 이렇게, 이렇게, 여기서도 뭐 미끄러질 수도 있어요. 예, 이렇게 하고 지키고, 지키고, 이렇게 가고. 자, 이렇게 뭐 가장 기본적인 거죠. 예, 가령 예를 들어서 이제 뭐 백이 이와 같이 이렇게 길을 협공에 들어오면 여기는 꼭 지켜야 됩니다. 여기는 여기 안팎으로 15집에 옆끝내기 하고 막 먹습니다. 프로들은 이런 거 절대 안 놓칩니다. 예. 자, 그 다음에 이제 붙이는 정석을 한번 해볼까요? 자, 일단 전부 한번 붙이는 걸로 이제 가겠습니다. 붙이면 젖혀라, 젖히면 뻗어라. 5구짜리는 급소다. 근거의 요초, 예, 근거의 요초, 예, 요렇게 뛰고, 예, 가장 기본적인 또 여기서 처음에 배울 때, 바둑 처음 배울 때 이런 걸 많이 두죠. 붙이거든, 젖혀라, 젖히거든, 뻗어라.
놓고, 자, 여기서 가령 이래 놓고 백이 이와 같이 왔을 때, 예, 하수들은 참 당황을 합니다. 당황하지 말고 이렇게 하고, 뭐 가령 이렇게 가령 예를 들어서 이렇게 많이 하죠. 그러면 여기 꼭 가야 됩니다. 아, 원래 백이 여기를 이 자리를 와야 되는데, 예, 안 갔으니까 응징에 들어가야죠. 예, 여기 자리 급소입니다. 여기, 예. 밀고 하는 수, 뭐 이런 수인데, 조금 행마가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반드시 나오려면 이렇게 둬야 됩니다. 이거, 예, 요거는 급소입니다. 이으면은 이런 식으로 가도 되고, 여기를 지켜도 되고, 예, 여기 지켜도 되고, 공격하고 싶으면은 또 이렇게 가도 되고요. 예. 이런 모양이니까, 예, 이런 거는 겁먹지 말고 외워두면은 써먹을 수 있습니다. 예, 나중에라도. 요거는 좀 고급 행마고, 예, 낮게 지켰을 때, 예, 예를 들어서 이렇게 하고 이제 이렇게 했죠. 이렇게 하면은, 자, 나중에 여기 항상 다음 자리 미끄러진다고 생각하고 여기를 이 자리를 미끄러진다 생각하면 어디겠어요? 여기죠. 예. 여기. 예. 그럼 반드시 여기 지켜야 됩니다. 이게. 예. 여기 왜 지키느냐? 여기, 예. 여기는 절대수예요. 여기 이리 놓으면은, 자, 모양이 한번 봅시다. 예. 이렇게 이렇게 떼어서, 공비 한 집도 없는 후수 한 집 모양, 여기 제끼는 한 집도 없는 모양이죠. 예.
예, 여기 요 자리 알아두셔야 돼요. 여기. 예. 그래서 가령 예를 들어서 이 상태에서 이렇게 놨다, 이렇게 했다. 그럼 아까 그걸 당하기 싫으면 어디다 놔야 돼요? 여기 놔야죠. 예. 여기까지가 기본적으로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써먹을 수 있습니다. 자, 여기 붙이고, 뽑고, 이제는 뽑고. 자, 요래 하는 행마가 있습니다. 요럴 땐 당황하지 말고 여기 붙여야 됩니다. 예. 끼우고, 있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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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길 있고, 그 다음에 뭐 이런 식으로 가도, 예, 이렇게, 예, 이렇게 가는 게 좋습니다. 가령 예를 들어서 이렇게 백이 이렇게 압박에 들어오면 그냥 막 침착하게 여기 뭐 지키는 정도로, 아니면 뭐 나를자로 미끄러지거나, 예, 요 한 개로 뭐 지켜두는 게 좋습니다. 예. 하수일수록 이렇게 탄탄하게 기본 모양을 다 알아야 됩니다. 예. 다음에 붙이고, 제치고, 벗고, 이래 하고, 그 다음에 이리 했을 때 끼우고, 여기서 이제 선수를 잡으려면은 단수 치고 있고, 예, 프로들은 여기 또 두시는 분이 있어요. 예. 요거 끊어 먹는 거는 작죠. 요거 끊어 먹는 거는 지금 끊어 먹는 거는 작습니다. 근데 오히려 이렇게 단수 쳐가지고, 이제 흑이 이렇게 따냈을 때는 큽니다. 예. 백이 손 빼고 이랬을 때, 예. 요래 좀 모양을 선수로 이제 가고 싶은 모양일 때는 이렇게 정비하는 게 좋습니다. 예. 이렇게 큰 자리를 이렇게 있고 있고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그냥 침착하게 지켜주는 여기까지 이렇게, 예, 이렇게 하면 요거 한 점이 있고 없고, 예, 따라서 이렇게 행마를 높게 가느냐, 여기 가느냐, 여기 가느냐, 여기 세 군데, 세 군데에 한 군데 가면 됩니다. 자, 1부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